아모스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내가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함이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모스가 세 가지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어, 첫 번째 그가 본 환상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왕이 풀을 벱니다. 풀을 베고 난 다음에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전체 땅에 풀을 다 먹어치우는 끔찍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 장면을 보고 아모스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용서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야곱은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용서하여 주소서. 야곱이 미약하니 어떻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어떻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기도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두 번째 아모스가 본 환상은요, 하나님께서 불을 명하시니까, 불에게 명령하시니까 그 불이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삼키려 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다시 아모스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치소서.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라고 기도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서 내가 뜻을 돌이켰으니 이 일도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일단 우리가 한 가지 교훈을 찾아보고자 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하나님의 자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심판하시려 하다가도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자비를 나타내시는, 심판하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볼 수가 있고요. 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교훈을 더 찾는다면 기도의 강력한 힘입니다. 보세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려고 계획하셨어요. 근데 아모스가 중보하니까, 아모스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돌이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멸망시키려 하시다가도, 그 사람을 심판하시고 또는 징벌하시려 하시다가도 하나님 그 사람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살릴 수도 있다, 다시 살려주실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아모스가 본 환상은요, 하나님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는 예, 담을 쌓은 담 곁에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노가다를 안 뛰어보셔서 저는 뭐 아주 많이 해봐가지고 잘 아는데요. 그 벽돌을 쌓을 때 다림줄을 쓰거든요. 위에 추가 달려있고 실이 달려있습니다. 일단 수평 다림줄도 있고 수평에 맞춰가지고 이 또 수직 다림줄이 있는데 추가 있고 실이 달려있습니다. 그런데 벽돌을 쌓을 때요, 이 수직이 맞지 않으면, 수직 다림줄에 맞지 않으면 기울어져 있으면 사타가 되고 벽돌을 쌓는 사람이 기울어진 그 부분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렇게 계속 쌓아놓으면 나중에 무너지기 때문에 수직이 안 맞으면 반드시 무너뜨리고 다시 쌓습니다. 바로 그 장면을 이 아모스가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잡고는 그 쌓은 담 곁에 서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묻습니다. 아모스에 네가 무엇을 보느냐? 예, 다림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다림줄을 두었으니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을 용서하지 아니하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산당들을 내가 파괴할 것이며 그리고 내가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칠 것이다. 여로보암의 집은 여로보암 왕궁도 이야기하는, 여로보암 왕궁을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스라엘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 칼로 이스라엘 전체를 치고 이스라엘의 산당들을 다 파괴하게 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떨어집니다. 이것은 아수르를 통해서 이스라엘 산당들을 파괴시킬 뿐만 아니라 칼로 이 이스라엘을 치게 되는 그 심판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래 행하시려고 했던 심판이 두 가지가 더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는 메뚜기 재앙이었고 두 번째는 불의 심판이었습니다. 이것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사실 그것은 행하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자비 때문에 또는 아모스의 이 기도 덕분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행하시지 아니하셨고 마지막 심판만을, 아수르를 통한 이 전쟁만을, 그 징벌만을 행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어, 여러분, 어, 우리에게 있어서 다림줄이 뭘까요? 하나님의 다림줄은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에 비추어 봐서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기울어져 있을 때 그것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마지막 날에 내가 너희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말이 너희를 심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씀에 비추어서 기울어져 있지 않는지, 잘못된 그런 길을 가고 있지 않은지 항상 돌아보아야 되고요. 또 하나의 다림줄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자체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는 모든 자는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제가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냥 예수를 믿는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잘 믿어야 됩니다. 믿되 정말 잘 믿어야지 심판을 당하지 아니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정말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부터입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심판하시지 않는 것은 사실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그 주님의 자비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비 때문입니다. 내가 멀쩡하잖아요, 아직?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잘했어요? 아닙니다. 아버지의 주님의 자비 때문에, 하나님의 자비 때문에 사실은 지금 아직 내가 멀쩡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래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중보기도 덕분입니다. 사랑하는 누군가의 기도 덕분에 내가 그래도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또는 그 누군가가 예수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우편에서 지금도 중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조금만 더 참아주십시오. 삼 년만 더 참아주십시오. 내가 두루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가지치기를 할 터이니까 그때도 열매를 맺지 않으면 그때는 찍어버리소서라는 주님의 중보기도가 지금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의 자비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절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계속 잘못된 길을 가면은 결국 우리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 분명한 것이고요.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주님의 자비가 아직 있을 때, 아직 주님의 자비가 나에게 임하고 있을 때, 아직 열매 맺을 시간이 있을 때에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자비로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셨던 그 심판을 뜻을 돌이키시고 또 아모스의 중보로 두 가지 심판은 행하지 아니하시고 마지막 심판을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 아직도 우리가 멀쩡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또한 우리가 은혜 가운데 지금 있는 것은 주님의 오래 참아주시고 기다리시는 주님의 은총인 줄 믿습니다. 주님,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이 주님의 자비를 기억하고 주님의 자비가 아직도 나에게 임하여 있을 때에, 주님께서 오래 참아주실 때에 주님께 열매 맺는 그런 저희들 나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직 이 시간이 있을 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잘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의 심판이 아니라 주님의 구원을 받는 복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